안녕하세요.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에 관련된 여러 가지 이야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래 통상적으로 임플란트는 이를 빼고 뭐 한 달, 두 달, 길면 육 개월까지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는 게 기존의 치료 방법이었습니다. 당일 식립 임플란트는 이를 빼자마자 바로 심기 때문에 전체적인 치료 기간이 확 줄어드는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의 수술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더 편하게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죠. 당일 임플란트 치료를 모든 분께 해드리면 참 좋을 텐데요. 치주염이 너무 심하고 잇몸이 많이 부어있고 잇몸 안에 고름이 가득 차 있을 때는 이를 빼고 나서 바로 임플란트를 심게 되면 그 임플란트 주변에 감염이 일어나게 돼서 뼈와 임플란트가 붙지가 않게 됩니다. 또 이를 빼고 났더니 잇몸이 너무 없다든지 또 잇몸뼈가 너무 없게 되면 임플란트가 들어갈 공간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뼈가 차오르고 잇몸이 다시 재생될 이 개월, 삼 개월을 기다렸다가 임플란트를 심으셔야 되겠죠. 충치가 심하다든지 잇몸이 안 좋아서 좀 끄덕끄덕 흔들리는 경우에는 그 임플란트가 옆에 있는 치아들로부터 안 좋은 영향을 받아서 오래 유지가 되기 어려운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에는 그 잇몸 치료를 먼저 한다든지 충치 치료를 해서 임플란트를 하기 좋은 환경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주변 치아를 이용해서 브릿지를 하세요라고 권유를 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잇몸뼈 부피 자체가 부족한 경우에는 인공뼈를 이식해서 부족한 부피만큼 채워줘야 되는데요. 이럴 때 뼈 이식 임플란트가 필요하게 됩니다. 여러 개의 치아가 있었을 때 치아가 하나가 없어지게 되면 그 주변 치아가 그쪽으로 쓰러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고, 위에 맞닿고 있던 치아가 내려오거나 솟구쳐 오르게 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 나중에 임플란트 치료를 하고 싶으셔도 공간이 부족해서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 쓰러진 치아들을 많이 깎아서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가 빠지게 되면 바로 임플란트 치료하시거나 보철 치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세 개의 치아 중에서 가운데 치아가 상실이 돼서 없어졌을 때 그 없어진 자리, 뿌리 대신 이렇게 나사 같은 것을 잇몸뼈에 심게 되죠. 잇몸뼈에 심겨진 이 나사를 임플란트 본체라고 하는데요. 이 본체가 잇몸뼈랑 붙는데 한 두 달, 삼 개월 이 정도 시간이 걸릴 수가 있고, 그 뒤에 그 임플란트 본체에 이런 장치를 연결해서 옆에 치아와 공간을 이용해서 본을 떠서 보철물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치아를 이용해서 음식을 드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게 그 틀니의 모형인데요. 이렇게 분홍색 잇몸을 재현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하얀색 치아를 재현한 부분이 있습니다. 틀니가 입안 전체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강도가 있어야 그 틀니가 부서지지 않고 사용이 되기 때문에 금속으로 된 구조물이 들어있고요. 그 금속 구조물에 그러니까 잇몸, 잇몸과 그다음 인공 치아 요 두 부분을 연결을 해서 뭘 드실 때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요 딱딱한 인공 치은이 부드러운 잇몸에 닿게 되기 때문에 딱딱한 음식을 씹었을 때는 그 씹는 힘이 잇몸에 그대로 전달이 돼서 불편한 감을 느끼실 수가 있죠. 고정식 보철물 같은 경우에는 가장 자연치와 유사하기 때문에 사용할 때 불편감이 좀 적으시고 유지 관리하기가 쉬우시겠죠. 단점은 치아 개수만큼 거의 임플란트가 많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비용이 좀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틀니의 장점은 다수의 치아를 한꺼번에 딱 수복을 할 수가 있고 또 비용이 제일 적게 들겠죠. 단점이 가장 유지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단단한 거 드시기가 어려우실 거고, 틀니를 사용해서 다음 뭐 드시다가 탈락이 자주 되고 잇몸이 눌리기 때문에 통증도 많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다음 임플란트 틀니 같은 경우에는 임플란트 틀니의 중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틀니를 만드셨을 때 잘 탈락이 되기 때문에 적은 개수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탈락되는 걸 좀 방지하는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시겠죠. 비용도 임플란트 틀니 중에 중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플란트는 기본적인 구조가 여기 회색으로 보이는 잇몸뼈에 들어가는 픽스처라고 하는 임플란트 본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금색으로 표현된 이 부분은 abutment라고 하는 지지대라고 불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잇몸뼈에 들어간 이 회색 부분은 튼튼해야 되고요. 뼈랑 접촉되는 부분이 생체 친화적인 요소로 뼈랑 잘 붙어야 오래오래 쓰실 수가 있고, 요 주변에 잇몸에 염증이 생기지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임플란트 본체와 지지대가 이런 식으로 결합이 되게 되어 있는데, 요 결합된 부분의 가공의 정밀도가 임플란트를 더 쓸 수 있는지 없는지를 가늠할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수입산 임플란트 중에서 스트라우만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 제품이 한 오륙십 년 정도 역사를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 품질이나 그 전세계 그 마켓 쉐어도 제일 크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검증이 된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겠죠. 국산 임플란트 중에서는 오스템 제품이 이제 한 이십 년, 삼십 년 정도 역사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품질에서도 이미 검증이 끝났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치과에서는 수입산은 스트라우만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 국산은 오스템 임플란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연세닥터연치과 원장 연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